자리에 편안하게 눕거나 앉아서 눈을 감습니다. 몸 전체에 힘이 쭉 빠진다 생각해 봅니다. 몸 전체에 힘이 쭉 빠집니다. 왼쪽 팔에 힘이 쭉 빠집니다. 왼쪽 팔에 힘이 쑥 빠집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오른쪽 팔에도 힘이 쭉 빠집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왼다리에도 힘이 쑥 빠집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오른쪽 다리에도 힘이 빠집니다. 오른쪽 다리에도 힘이 빠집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점점 더 힘이 빠집니다. 점점 더 힘이 빠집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쉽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는 사이에 몸의 모든 긴장과 걱정이 사라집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몸 전체의 긴장과 걱정이 사라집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편안해집니다. 호흡이 자연스럽고 편안합니다. 호흡이 자연스럽고 편안합니다. 태양신경총이 기분 좋게 따뜻합니다. 태양신경총이 기분 좋게 따뜻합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합니다. 자, 이번엔 왼팔이 기분 좋게 따뜻합니다. 왼팔이 기분 좋게 따뜻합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오른팔이 기분 좋게 따뜻합니다. 오른팔이 기분 좋게 따뜻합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몸 전체의 힘이 쭉 빠집니다. 왼팔의 힘이 쭉 빠집니다. 왼다리가 따뜻합니다. 점점 더 따뜻해집니다. 점점 더 따뜻해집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오른다리가 따뜻해집니다. 오른다리가 따뜻해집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몸 전체가 기분 좋게 따뜻합니다. 점점 더 따뜻해집니다. 점점 더 따뜻해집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십 층에서 일 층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점점 더 편안해지고 나른하고 이완되는 느낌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자, 십 층. 점점 더 깊이 깊이 아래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구 층. 점점 더 깊이 깊이 아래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팔 층. 잠들기 직전처럼 온몸의 힘이 쭉 빠집니다. 잠들기 직전처럼 온몸의 힘이 쑥 빠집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칠 층. 몸과 마음의 힘이 쭉 빠집니다. 잠들기 직전처럼 이완됩니다. 점점 더 깊이 깊이 아래로 아래로 가라앉습니다. 육 층. 무의식 깊은 곳으로 내려갑니다. 더 깊이 깊이 편안하게 내려갑니다. 깊이 깊이 내려갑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오 층. 점점 더 깊이 깊이 아래로 아래로 내려갑니다. 몸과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온몸의 힘이 축 빠집니다. 온몸의 힘이 축 빠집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사 층. 점점 더 깊이 깊이 가라앉습니다. 가라앉습니다. 점점 더 깊이 깊이 가라앉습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삼 층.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몸과 마음의 힘이 쫙 빠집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자, 이 층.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점점 더 깊이 깊이 아래로 아래로 가라앉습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일 층 무의식 깊은 곳까지 내려왔습니다. 아주 편안하고 나른한 이완 상태가 됐습니다. 당신은 중간에 다른 생각이 나더라도 제 목소리를 들으면서 다시 제 이야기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제 이야기에만 집중하게 됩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하늘엔 구름 한 점 없고 햇살이 아주 따뜻한 화창한 날씨입니다. 아주 화창한 날씨입니다. 저기 수평선까지 막힘없이 뻥 뚫린 바닷가에 왔습니다. 수평선까지 막힘없이 뻥 뚫린 바닷가에 왔습니다. 마음이 시원합니다. 마음이 너무 시원합니다. 파라솔이 있습니다. 파라솔 그늘 밑에 푹신한 썬베드가 있습니다. 푹신한 썬베드에 누워 바다에서 살랑살랑 불어오는 시원한 바닷바람을 느껴봅니다. 썬베드에 누워 바다에서 살랑살랑 불어오는 시원한 바닷바람을 느껴봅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파도가 해변가로 밀려옵니다. 쏴, 쏴. 파도 소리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파도 소리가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시원합니다. 시원합니다. 소금물을 손가락으로 찍어 맛을 봅니다. 얼마나 짤까 생각해 봅니다. 얼마나 짤까? 얼마나 짤까? 옆에 테이블에 시원한 음료가 있습니다. 어떤 음료일지 떠올려 봅니다. 어떤 음료일지 떠올려 봅니다. 시원한 음료를 마셔봅니다. 시원한 음료를 마셔봅니다. 시원합니다. 시원합니다. 자, 바닷가 뒤쪽을 바라봅니다. 낮은 언덕이 있습니다. 언덕으로 올라가는 오솔길을 지나갑니다. 오솔길 양옆에 알록달록한 꽃들이 피어 있습니다. 어떤 꽃들이 피어 있는지 살펴봅니다. 알록달록 어떤 꽃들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알록달록 예쁜 꽃들을 보며 오솔길을 올라갑니다. 점점 더 편안해집니다. 점점 더 편안해집니다. 언덕 위에 다 올라왔습니다. 아주 안전한 오두막집이 있습니다. 아주 안전한 오두막집이 있습니다. 문을 열고 오두막집 안으로 들어갑니다.
푹신푹신 편안한 침대가 있습니다. 편안한 침대에 누워 아주 편안한 푹신푹신한 베개를 베고 낮잠을 잡니다. 점점 더 깊이 깊이 낮잠에 빠져듭니다. 깊이 깊이 낮잠에 빠져듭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온몸이 이완되고 힘이 축 빠집니다. 힘이 축 빠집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자, 낮잠 속에서 꿈을 꿉니다. 꿈속에서 둥실둥실 구름 위로 올라가 구름 베개를 베고 또 잠을 잡니다. 푹신푹신 편안한 구름 베개를 베고 잠을 잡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구름 베개를 베고 잠을 자면서 다시 꿈을 꿉니다. 꿈을 꿉니다. 꿈속에서 걱정과 불안이 모두 사라져 날아갑니다. 꿈속에서 걱정과 불안이 모두 사라져 날아갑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과거에 있었던 불안이나 걱정 또는 슬펐던 기억을 떠올립니다. 자, 그 슬펐던 장소에 있습니다. 힘들었던 장소에 있습니다. 불안했던 장소에 있습니다. 그 모습을 비행기 탄 높이까지 올라가서 바라봅니다. 비행기 탄 높이에서 바라봅니다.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습니다. 불안과 걱정, 슬픔이 멀리 멀리 사라집니다. 불안과 걱정, 슬픔이 멀리 멀리 사라집니다. 몸과 마음이 편안합니다. 자, 이제 우주 높이까지 올라갑니다. 우주 높이까지 올라갑니다. 우주에서 바라봅니다. 지구 어딘가에 있을 나의 과거를 바라봅니다. 하지만 보이지 않습니다. 보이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감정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감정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모두 사라졌습니다. 몸과 마음이 아주 편안합니다. 몸과 마음이 아주 편안합니다. 몸 전체에 아주 기분 좋은 느낌이 가득 찹니다. 태양의 밝고 노란 기분 좋은 에너지가 세포 하나하나를 반짝반짝 빛나게 해줍니다. 세포 하나하나를 반짝반짝 빛나게 해줍니다. 당신의 몸은 사랑과 감사로 가득 찼습니다. 사랑과 감사로 가득 찼습니다. 몸과 마음이 아주 편안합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자, 다시 부정적인 감정을 느꼈던 사건의 장소로 갑니다. 이제는 과거와 다르게 아무런 감정이 들지 않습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좋습니다. 자, 꿈속에서 다시 집으로 가서 편안한 잠을 잡니다. 점점 더 깊이 깊이 잠에 빠져듭니다. 점점 더 깊이 깊이 잠에 빠져듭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점점 더 깊이 깊이 잠에 빠져듭니다. 몸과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눈꺼풀이 무겁고 눈을 감고 있는 것이 너무 편안합니다. 점점 더 깊이 깊이 꿈속으로 가라앉습니다. 점점 더 깊이 깊이 꿈속으로 가라앉습니다. 몸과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너무 편안합니다. 온몸의 힘이 쭉 빠지고 나른하고 이완됩니다. 점점 더 나른하고 힘이 쭉 빠집니다. 힘이 쭉 빠 편안하게 온몸에 에너지가 회복됩니다. 눈을 감고만 있어도 온몸의 에너지가 회복됩니다. 몸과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몸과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잔잔한 호수를 떠올립니다. 잔잔한 호숫가에 왔습니다. 잔잔한 호수를 바라보니 마음이 평화롭습니다. 마음이 평화롭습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반짝반짝 햇빛이 호수에 비칩니다. 반짝반짝 기분 좋은 햇빛이 호수에 비칩니다. 호수가 황금 물결로 일렁입니다. 호수가 황금 물결로 일렁입니다. 황금빛 물결을 바라보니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부자의 에너지가 당신에게로 들어갑니다. 황금빛 부자의 에너지가 당신에게로 흘러 들어갑니다. 풍요롭습니다. 풍요롭습니다. 편안합니다. 부자 에너지가 당신의 몸으로 들어갑니다. 여유롭고 풍요로움을 느낍니다. 여유롭고 풍요로움을 느낍니다. 몸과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여유롭습니다. 여유롭습니다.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온몸의 힘이 쭉 빠집니다. 온몸의 힘이 쭉 빠집니다. 정신은 점점 더 몽롱해집니다. 몽롱해집니다.
제 목소리가 점점 더 아득해집니다. 목소리가 점점 더 아득해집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아주 편안합니다. 점점 더 깊이 깊이 빠져듭니다. 점점 더 깊이 깊이 편안하게 빠져듭니다. 머리가 텅 비고 이마가 기분 좋게 차갑습니다. 머리가 텅 비고 이마가 기분 좋게 차갑습니다. 편안합니다. 이마가 기분 좋게 시원합니다. 이마가 기분 좋게 시원합니다. 시원합니다. 몸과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편안합니다. 이마가 기분 좋게 시원합니다. 이제 깊은 잠 속으로 빠져듭니다. 깊은 잠 속으로 빠져듭니다. 몸과 마음이 너무 편안합니다. 너무 편안합니다. 깊은 잠에 빠져듭니다.